아, 인간이 해도 개웃기다. <laughs> 쌤 가볼까?
응.
여기 착륙하자.
그래?
Damn.
Damn.
준비해.
뭐고, 어디?
출격한다.
내 마음속에 있나?
Damn.
<laughs>
여기에.
누가 여기 방갈 공 썼나? 왜 이렇게 뿌옇노?
어. 어, 야, 한 명 간다. 얘네. 근데 약간 여기 가는 느낌이긴 함.
이쪽을 조사해보자.
아닌데?
야, 웨이브 잘하네.
응.
얘네 춤 좀 배웠나?
쟤네 나눠졌다.
두 명이야?
나눠졌다.
두 명인 것 같지 않아?
어, 근데 우리 못 보고 나눠졌다. 쟤네. 야, 한 명 어디 간지 보자.
퍼스트 블러드다. 예상 못했나 봐.
저기 갔다.
정말 저기 갔다.
저쪽 목표가 있다.
야, 빨리 먹고 가자, 절로. 진짜, 아씨.
아, 총이 없다. 아이씨.
야, 총 나온다. 진짜 그런데.
아니, 까먹네. 나는 라라다.
이게 라라대.
링이 바로 앞이야.
응, 까먹으면 안 된다잉.
45초면 다치네.
P2020 말이 돼?
2020이 없어서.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야, 절로 약간 진행하면서 가자.
말하면 안 돼. 어디 쪽으로?
이쪽 얘네 이거 있잖아.
링이 바로 옆 동네다. 축소까지 30초 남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
소리 들린다. 오진다.
어. 쌍추야, 일로 오바래.
알았다.
여기로 올라와서 이 문을 타. 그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된다.
맞나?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적과 조우했다.
이 반대쪽 문으로 가래.
바보 하나.
알았다. 쪼자. 들어간다. 3, 2, 1.
여기 없는데?
에보 쉴드를 찾았다. 레벨 2야.
뭔 일이고 왜 없노?
1층인갑다.
어, 먹어.
야, 여기로 와봐라.
이 지역을 봉쇄하자.
알았다. 소리 오졌는데
총이 너무 에반데?
야, 저기 있네.
이쪽으로 가보자. 접촉. 새로운
어, 확인, 확인.
먹었다.
올라갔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알았다. 당황하지 말그래.
어, 두 명, 두 명 있다.
어.
알아.
쟤네 타는 중. 발키리 군 조심. 어, 내가 다 쳐맞네.
쉴드
얘 쉴드 깨졌는데?
키리 누웠고 밴티지만 찾으면 된다.
어,
여기 있는데.
여기 요쪽에서 소리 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적과 접촉한다.
이쪽인데?
실드 충전 중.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어딨지?
발키리 일단 보러 가자.
뒤에 소리 나는데? 이 위에
살린다, 살린다.
어,
어, 야, 방갈로로 왔다.
있다.
어.
여기 있거든.
한 대 못 깼다.
여기, 여기, 여기.
목 잡고 밴티지 찾아래.
어,
알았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다.
야, 이거 벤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쁘진 않군.
야, 여기 옥상에 있네, 옥상에 있다, 옥상에.
어.
보갑이야, 보갑.
알았다.
어. 내가 옥상에 올라간 뒤 조금만 버텨리, 숨어리, 너네.
잠깐만. 야, 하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얘, 이 새끼, 이 새끼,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얘 개피야, 실드 없다.
어, 어.
야!
제발, 제발.
야!
나이스.
끝났다.
나이스.
<laughs> 정수리 오지게 때렸다.
살려, 살려. 야,
보관 먹으래.
아, 쟤네 두 명인 줄 알았는데 세 명이네.
보갑 달달하고요.
그 방갈로르가 저기 있다가 늦게 온 앤가 봐.
야, 모잠비크 이거 달달한데?
오.
달달하다. 뭐가 그렇게 맛있니?
음,
그리고 우리 가야 된디.
실드 충전 중.
오케이. 야, 피 없는 거 쌍쳐 이거 먹어라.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고맙대.
아, 에탄 이거는 쟁여놔야지.
니네 그거 먹을래? 이거. 이거 구급 키트? 아, 네 갠데.
어, 야, 야, 야. 이거 한번 먹고 가자.
생일 선물이야.
구급 키트 먹을래?
응?
어,
여기 고급 키트야.
보갑 하나 뜨겁다. 어, 고마워. 나 하나만 먹으면 돼.
여기 고급 키트야.
너 보갑 먹어라.
우리 와.
아이, 먹어.
어차피 데미지 5만 주면은 그거
아, 그래?
어, 알았다.
<clears throat> 역시
5만 주면 5까지만
이쪽에 뭔가 좋은
이런 거
가면 된다.
게 있을지도 몰라.
필요 없다 이거지? 오케이.
그런갑다.
그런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어? 가방이 있네? 저기 파란 가방. 파란 가방 밑에 있는데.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여기 바로 밑에 있다. 파란 가방. 저거 먹고 오라.
그만 꿈을 대고 여기로 이동해.
알았다, 알았다. 먹고 올게. 맛있게 먹네. <laughs>
견물생심이다, 견물생심.
견물생심.
아이, 가방은 못 샀는지 못했다.
야, 맵룸에 사람 있다.
야, 위성 스캔 됐다.
맵룸에 사람 있다, 이거.
응.
적 발견.
맞나?
야, 바로 뒤에 있네.
이 새끼들 링 맞으면서 뭐 하려고 저거 하노 바보더라, 이거.
연탱가?
분대가 절반 남았어.
윙룸이 뭐고, 근데?
맵룸 아까 우리 갔던데 크립토 있던데.
아, 거기가.
그래서 그거 맵에 다 보였다, 얘가.
<gasps> 근데 거기 맛있긴 하더라.
근데 지금 여기 저기 그 잠겼는데 몰라 저기 아직까지 있나 이 말이야.
알아서 하겠지.
맞지, 맞지. 그 앞에 사람 많겠는데?
그건 그렇지만은 그래도 뭐
뭐라고?
이제
<clears throat>
야, 저기 사람 있다.
저쪽에 적이다.
예.
방갈로르 공 보이지? 여기 타고 내려간다.
<clears throat>
알았다.
우리 들어가야 된다.
응, 우리 링 바뀌다.
응. 우리 가야 되는데 저 엄마들한테 들킨대.
저거 탔다, 탔다.
아, 그니까.
저쪽 갔다.
저쪽에 머저리 하나 있다.
일단 그냥 내려가야 돼.
이제 마지막에 타는 애 있다.
또 탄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어.
어,
야, 소리 내지 말고 온네.
간다.
먹지 마리.
시작.
조기 날 조준하고 있대.
우리 알았다, 벌써 제자들이.
포털 설치한다.
쏠 걸 그랬다, 그냥. 괜찮다, 이거 뭐라.
하늘을 봐.
포털이 설치됐다. 공격받고 있다.
가자.
야, 쟤는 어디 갔더라?
멍청이들이다.
야, 너네 어디야?
아, 니 이거 먹은 거야? 얘들아, 먹고 어디로 가는 건데? 나 포탈 지금 세 번 쳤다.
우리 움직여야 된다.
여기 공격받고 있어.
아, 씨발. 맞아, 맞아.
막고 있어.
어딘데?
충전해야 돼.
야, 씨발, 어딘데?
여기 위에 위에 위에.
공격받고 있어. 좋아.
또 존나 얻어 터졌다, 막.
챔피언이 제거됐어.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야, 앞뒤로 난리다, 지금. 아, 짜증나네, 진짜.
피닉스 키트 사용 중.
그니까. 야, 어떡하나. 손톱만큼 남았다, 피.
아, 개빡친다, 진짜.
야, 이게
멍청이들이
미안해요.
뭐고, 이게.
다시는 윙맨 쓰지 않기로 했는데 한테 죽었네.
드론 하나가 나가 떨어졌다.
<laughs>
이제 둘뿐이야.
이게 뭐고.
<laughs>
내 미친다, 이거.
쟤네도 싸우나?
어, 지들끼리 싸운다.
쌍춘이 어디고? 싸우나?
막고 있어. 여길 파보자고.
쌍추야.
어, 나 못 나간다.
아, 맞나?
어쩌노. 맞다.
근데 쟤네 매드맥이 궁 깔아놔가지고
적 쉴드를 부쉈다.
깼다.
장전 중.
쟤네 뜰 듯?
쉴드 좀 충전해야겠어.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어쩌노, 나. 된 거고.
막고 있어.
위에서도 쏘고, 옆에서도 쏘고 난리가 났다.
도망가라.
장전 중.
그래, 내가 갈라졌어, 지금.
아, 씨, 그만해라. 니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이고, 이거.
아니다. 이거는
야, 야, 여기서, 야, 이걸 깔고서 이렇게 했나. 어쩐지 운수가 좋다 했다. 영감, 미안해요. 다신 윙맨 안 쓸게요.
걔한테 죽었지. 아니, 정물이 어째서 밑에서 죽었노?
정불이 못 올라오더라.
아니, 바로 밑에. 이거지?
그거 맞다.
어.
냠냠 good.
맛있대.
<clears throat>
All for you. 조심해라. 그거 다 보인다.
걔네 어딘데?
레이저 사이트 다 보인다.
여기 갔네.
저 지역을 감시하겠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근데 레이저 사이트 왜 쓰는 거야? 더 좋아져?
반동이 줄어들게.
Hipfire로 쓸 때 안정감이 더 생긴다. 그러니까 조준 안 하고 그냥 쏴도 잘 맞춰진다.
아, 그래? <clears throat> 응, 응,
들어간다.
응, 응.
Q로 들어가라.
아프다, 마.
좋은 생각이야.
근데 Q 쓰면 되게 느려지는 것 같지 않아? 오히려?
근데 Q가 더 빨라지는 건데.
맞지, 맞지. 근데 왠지 되게 느려지는 느낌이다.
음. 일단은 힐 한번 해봐. 아니야, 힐해!
뭐에 그렇게 화가
<laughs>
쉴드도 없네.
났노? 니 세 명 주기 뿐나.
응.
멋지다.
아까 밴티지랑 발키리랑
니가 붕대
저 링은
그거랑.
하나를 아작냉기다.
보면 알아.
문제는 뭔 줄 아나?
복제기가 온다.
먹어.
아무것도 없다.
오해한다.
아, 힐템 2개 남았네. 볼 키트를 먹었어야 되네. 저 위에 가서 살릴게.
<laughs> 혹시 맹그르라고 저게 있는 거가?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너네 다 데리고 왔다.
와, 눈앞에 바로 보이노, 저거.
응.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복제기 말.
그니까.
너네한테 받고 쉴드 배터리 만들란다. 배터리가 먼저지. 여기잖아.
이쪽을 조사해보자.
응.
모르겠다. 어디고?
여기서 싸우는데.
맞다.
다시 먹고 가야 되겠다.
먹고 가라.
아, 포탈 깔걸. 시간 낭비했쥬? 보자. 야, 이까지 들어가야 된대. 여기 가서 살려야 되겠다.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여기서 살리가 답이 없다. 유물.
여기, 그쪽, 이쪽, 링 오른쪽에도 하나 있긴 한데.
응.
아니면은,
자,
저 날아다니는 함선 바로 옆에 있는 거, 저것도
유물 가자. 속도밖에 안 돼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
유물,
이쪽을 조사해보자.
아, 이거 횡단인데. 괜찮을까?
여기 가자.
이쪽으로 가보자.
이 여기 말하는 거지. 사람
예, 맞다.
싸움을 걸 때가 됐군.
아, 여기 안 되겠다.
저쪽으로 이동한다.
응, 싸운다. 지금 살리면 된다.
근데 안 들겠다.
지네들끼리 싸운다.
어리스 잡고 싸라.
야, 바로 도망가네.
와, 보인다, 저기, 오른쪽에.
<laughs>
이쪽을 조사해보자.
위에서 보인다. 주랭랑 하고 있다, 한 명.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있거든.
매기가 페널티 박스에서 돌아왔다.
바로 이거 올라갈까? 감사.
아니, 아니.
어, 바로 올라왔다, 바로 올라왔다, 나.
케어 패키지가 내려.
저쪽에 있거든.
올라오면 봐봐야겠다.
저기 가까이에 있다.
알겠어.
여기까지 왔대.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맞나?
너희들 일로 온네.
알았다.
저기도 누가 살렸다.
상관없다.
야, 여기 이거 있다.
어?
키퍼야.
그게 어디고? 간다, 간다.
그거 내가 쓸만하겠네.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여기 볼트 있다.
알았다.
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 살려줬으니까 내 알아서 해래, 이제.
예. 야, 야, 링 개 아프다, 이거. 가야 된다.
어, 그래. 링 개 아프다.
어어어, 아프다, 이거.
이까지만 오면 된다, 얘들아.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야, 여기 완전 안 들키는 자리다, 이거.
야, Q 쓸게, Q 쓸게.
Q가 뭔데?
어, 이쪽
피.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들어와서 써라, 들어와서.
어, 여기 혹시 다이니 상처 여기까지 먹으면 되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어, 알다, 알다.
야, 우리 그냥 집에, 여기 집에 들어가자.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와봐. 와봐, 와봐.
알았다.
새로운 킬 리더다.
요 집 비었다. 그리고 요
놈의 등에 네
이쪽을
앞에 그거 데스박스
메기만한
조사해보자.
있거든.
표적지가 달렸겠네.
어, 맞나.
적군대 2개 남았거든.
영감, 응? 영감님 킬리도 됐나?
우리 개 그지다.
야, 여기 이거 빨리 몰아.
여기 데스박사.
개 맛있겠다.
야, 근데 이거.
한 팀은 저쪽에 있었고, 한 팀은
<laughs>
저기 가까이에 있다.
요 앞에 있는 거거든?
어.
야, 쉴드 왜 다 안 채워놨노, 이거.
바꾼 거지.
친구들, 링이 가까운데 1분 남았어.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에서 전리품을 확인한다.
잠시만.
야, 이거 중도 있겠다, 여기.
가야 되거든.
이거.
야, 절로 가야 되거든.
이쪽을 조사해보자.
이거 뭐라.
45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어, 들어온다.
발소리.
그러니까 빨리 온나. 내 이미 나왔다, 거기. 올 것 같더라. 쟤네도 링 들어가는데. 저기 사람 있다.
야, 뒤에 존나 온다. 아, 씨발. 아,
쏘고 있다.
나 뒤에도 왔다잉.
사격한다.
공습이다.
조심해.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야.
니 개한다, 정불아. 정불아, 니 죽는데.
아니, 안 괜찮다, 안 괜찮다. 좋겠다, 좋겠다. 아, 내가 라란데 가가지고 이거.
필요해.
드릴로 찢어주지.
뒤에 써야 될까, 아이가.
우리 분대원 하나가 골로 간다. 장전 중.
쌍추랑 나는 언제나 그렇듯이 상가족이다.
레킹볼 굴러간다. 잠깐 쉴드 충전할게.
아, 아쉬웠다, 또 안 가다.
야, 아프디.
맨날 우리가 아레나 한가?
둘이 싸워봐라. 내 여기 있는 거 아무도 모를
3분대 맞나, 이거?
아니다. 어, 3분대 맞다.
일단 한 분대는 두 명이고, 분대는
어, 저기, 아, 또 한 군데 두 명이라고?
적 발견.
모르겠다. 어, 맞다. 내 죽인 애들이 두 명이다.
싸운다.
어, 어, 맞네.
쟤네 저기서 싸운다, 얘가.
이쪽으로 가보자.
맞다.
쟤네 링 안 맞나? 여기서 기다리면 되겠네.
어, 기다려봐라. 너네 링 산다.
적 발견.
아, 링이 딱 거기 그치네.
아직도 세 분대다.
야, 왼쪽에 한 명 튀어나왔다.
야,
어? 한 팀 죽었다. 머리채 잡고 싸워라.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거긴 안전하지 않아.
얘 나이스. 야, 이거를?
이었어.
미쳤나, 이거.
야, 야, 나는 이거 지금 망했다 생각했는데.
미쳤다. 뭐고?
아, 뭔데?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뭐냐고, 이거.
자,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그게 있다, 야.
왜, 저쪽으로 걷더라.
야,
아, 씨. 아, 나는
아, 이거
대박이다.
죽어가지고 큰일 났다 생각했음.
빵인데, 이거를?
이야,
이야,
야, 우리 1등 했다.
이야,
멋있다.
야, 그냥 얻어 주워 먹은 거다, 얘가.
달달하다, 진짜. <laughs> 아,
맞다.
근데 걔네 둘 다 그 뭐지?
내가 말해. 어. 아,
피가
응, 응.
그 히트 쉴드 쓰고 이래갖고 피 회복을 거의 다 못한 상태.
맞다.